시조 쿡, 멋과 맛의 아름다운 우리 시조. 이 시간에도 지난주와 같이 국민회원과 함께합니다. 지난주에는 초등학생 어린이와 함께 했는데요. 오늘은 중학생과 함께 우리 시조를 마음껏 자랑하려고 합니다. 고촌중학교 2학년 박주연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저녁이라 그런지 더 추워진 것 같아요.
네, 낮에 모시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그럼요, 우리 시조 자랑 좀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시조 낭송은 처음이라 잘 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부탁할까요?
매화도 벙글어, 리태극. 새해의 새 빗줄기, 한 등성이 넘어섰네. 매화도 저리 벙글려고 사창가에 숨 가쁜데, 화사한 여인네 발걸음도 이 거리를 수놓고. 새해의 새 빗줄기, 한 등성이 넘어섰네. 매화도 저리 벙글려고 사창가에 숨 가쁜데, 화사한 여인네 발걸음도 이 거리를 수놓고. 괜찮았나요?
네, 침착하게 잘했어요. 시조낭송은 말이죠, 그렇게 담백하게 하는 거거든요.
새해를 맞이하는 이 시조처럼 기분이 좋은데요.
아, 벌써 이해를 다 했네요. 그래요. 이 시조는요, 새해를 맞은 지금의 얘기죠. 묵은 지난해를 보내고 새롭게 맞는 새해의 빗줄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 새 빗줄기로 봄을 알리는 매화도 망울을 지어서 새싹을 틔울 준비를 하듯이 사창가의 모든 만물이 숨가쁘게 생동의 기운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사창가는 비단으로 바른 이중 창문을 말하고 있는데요. 아주 햇살이 잘 뜨는 곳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해의 새 빗줄기는 여인들의 옷맵시도 화사하게 갈아입혀서 거리를 가벼운 발걸음으로 수놓는다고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리태극 시조 시인은 새해의 모습을 이렇게 새 빗줄기와 매화 그리고 여인들의 화사한 옷맵시에서 찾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시나요? 이처럼 새해는 모든 것이 새롭고 희망찬 기대에 부풀어 놓고 있습니다.
새해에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는 선물 같아요.
네, 참 잘 봤어요. 시조는요, 짧지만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도 담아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시조는 짧게 쓰시나요?
네, 시조는요, 정형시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격이 정해져 있다는 말이죠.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세 개의 장으로 나눠져 있는데 각 장마다 두 개의 구와 네 개의 음보로 모두 3장 6구 12음보 모두 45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짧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운율도 자연스럽게 생겨서 시조를 맛이 있고 멋이 있는 문학이라고 합니다. 야, 그런 의미에 닮아서 멋과 맛의 우리 시조 한 번 더 낭송해 볼까요?
매화도 벙글어 리태극. 새해의 새 빗줄기 한 등성이 넘어섰네. 매화도 저리 벙글려고 사창가에 숨 가쁜데 화사한 여인네 발걸음도 이 거리를 수놓고.